자, 오늘 Leeks Cup 마지막 지옥의 구연전, 예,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이번에도 데몬이에요. 로라가 열한 시, 그리고 속이 음, 한 시네요. 마킹을 노린 데몬일까요? 일단 이미 어, 속도 알고 있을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워든이면은 저기를 안 할 리가 없는데, 아, 거기다가 팜을 일단 좀 짓긴 했습니다. 예, 안 지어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그냥 여기 보기 위해서인지 일단 지어놓긴 했어요. 선데몬 아메. 예, 오늘 이 경기가 끝이 아니고요. 예, 놀랍게도 배틀로얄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예, 정말 놀랍게도 이틀 연속으로 어, 대회를 두 개를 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죽어. 나 죽어. 예, 실제로 제가 좀 어저께도 이야기하고 오늘도 이야기했지만은 어, 두 대회를 <clears throat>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라서 조금 그 이따가 배틀로 할 때 텐션이 조금 낮아질 수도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환 선수한테 좀 모든 걸 좀 맡겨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닐까 싶어요. 어, 매치는 이제 포커스 대 체미코의 배틀로얄 경기가 잡혀 있고요. 뭐 즐겨, 즐거운 비명이라고 봐야죠. 대회도 못하고 있는 지금, 지금 상태도 많은데 즐거운 비명이라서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회 없, 대회 없을 때도 있었는데. 이래 찍고 멀티 쪽 그냥 바로 뛰나요? 아이템은 영 쓰레기인데요. <clears throat> 계속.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이번 판에도 데몬이에요. 그냥 마나버 쓰고 어, 강제로 까겠다. 자, 그러면 어디서 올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처도, 야, 강제, 강제 캔슬 각은 나왔고, 근데 캔슬 된다 하더라도 지을 수는 있어요. 돈이나 나무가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데몬도 그리고 포탈. 돈이 좀 없네요, 돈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까고 싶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까고 싶다? 만약에 한 번 더 까더라도 데몬헌터 피가 상태가 안 좋고 이러면은 영러쉬에 당할 생각도 좀 해봐야 됩니다. 영러쉬 생각도 좀 해야 돼요, 확실히. 뭐 살려고? 텔포? 아메 삼까지 됐고. 이번에는 조금 더 피통이 높기 때문에 강제 캔슬각이 잘 안 나와 보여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핀로드? 몽그레소드? 이런 애가 있었나? 네, 처음 보는 앤데? 이름이? 이런 애가 있었어요? 몽그레소드? 네, 핀로드가 나온 것도 좀 희한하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자, 이 레벨까지 깔끔하게 찍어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몽그레소드가 라오, 와우 레이드 보스로 있었어요? 내가 와우를 제대로 안 했구나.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네임드로는 핀로드 네임드가 몇 마리 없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뭐 제일 유명한 거 그거고, 걔 누구야? 그 도끼 맞은 애. 이마, 이마박에 도끼 맞은 애. 그렇죠, 만노로스. 그리고 그리고 뭐 있, 뭐 아즈가로? <clears throat> 예, 딱 그 정도? 기억나는 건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예전에 그 불타는 성전 거기 그 안에 태양샘에 있던 게 애가 이름이 뭐였죠? 걔, 걔가 걔인가? 아, 마그테리돈. 아, 그게, 그게 마그, 마그테리돈이지, 맞아. 마그테리돈 있었고요, 맞아. 태양샘에 있는 게 마그, 마그, 브루탈로스. 아, 브루탈로스. 별 시덥잖은 이야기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택 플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뭐 제가 그리고 또 뭐 이야기는 계속 이것도 예전부터 좀 한 이야기긴 한데, 와우도 워쓰리 하면서 어느 정도 이 좀 보시면은 좀 그 즐거운 포인트가 하나 더 는다라고 생각하실 하실 수 있어요. 재밌어요. 와우 이야기 뭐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워크래프트를 하면은 아 제가 뭐 얘가 뭐 어떻게 되는 애구나 뭐 이런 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자체를 좀, 아니 그러니까 워크래프트 자체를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괜찮아 보이고. <clears throat> 핀로드 키우기인데요. 아, 템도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니까 크리빙 이 스킬 찍으면서 데몬이 주가 아닙니다. 데몬 아이템도 아마 이러면 핀로드한테 줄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주 받은 핀로드. 자, 세컨 나가시. 핀로드도 나가시가 저, 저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러면. 오, 와, 핀로드, 와, 와, 핀로드 아, 아시는구나. 핀로드 아시는구나. 핀로드 겁나 셉니다. 겁나 강력합니다. 어, 풋맨 일진, 풋맨 일진. 으, 응, 응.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로라가 오늘 이것저것 많이 보여준다. 와, 씨. 우씨, 개쎄. 자, 곰으로 푸시 그림까지 일단 만들어냈고요. 또 잘라먹는 그림이 나와요. 지금. 그리고 나무가 좀 부족합니다, 속이. 아무래도 원래 라지컬 할 때보다 좀 나무적인 트러블은 이 맵에서는 있을 수밖에 없고, 멀티 라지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 던지고. 나가시도 나왔는데 뭐 이렇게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냥 집에 그냥 짱 박아, 짱 박아둬야 될 것 같은데. 마나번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캔슬은 한번 하겠네요.
어... 어택클로 세 개 넘겨주고. 오, 품에 다는 거 봐, 피! 뭐야? 오. <laughs> 야, 한 방에 그 네 마리 피 나는 거 이거 뭐냐? 방금. 로어, 로어까지 받을 수 있어가지고 확실히 공격이 세지긴 세질 거거든요. 근데 공속의 문제라 어택클로만 다 들고 있는 게 아니고 보통 이제 해결 같은 거 하나 넣어주는 게 좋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결 같은 게 판다면. 근데 지금 뭐 그렇게 돈이 유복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자, 저기 모여있는 거 확인. 데몬, 데몬은 약간 이번 판은 어 정찰병 역할이네요. 얘가 여기 있습니다라는 걸 좀 약간 확인시켜주는. 사양도 깔끔해. 와, 사양도 엄청 쉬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블마급 딜이라뇨. 블마 이상이죠. 어? 뭐야? 어? 멀티 캔슬했어요? 멀티 캔슬하고 뭘 준비하는 거죠, 그러면? 힐스 두 장, 무적. 그냥 핀로 오렙으로 상대하겠다라는 건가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데몬 헌터 아이템, 아이템 수거. 네. 그냥 데몬 헌터는 그냥 이번 판에 그냥 선 데몬을 뽑았습니다. 그냥 이거 정도예요, 보니까. 자, 그리고 속도 지금 오, 이거 사실 그냥 멀티 밀려고 타이밍 잡고 오는 건데 갑자기 멀티 아무것도 없으면 어? 이게 뭐지? 싶을 텐데. 자, 멀티 밀러 왔습니다. 이런데 <laughs> 타워 짓고 멀티 밀러. <laughs> 아, 지가 꼈어! 방금 아이보리 타워 샀는데 지가 꼈어. 오잉? 이게 왜 없지? 취소는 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여기에 찡겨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지었는데 아크메가 찡겨가지고 하나 취소한 것 같아. 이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핀로드 오렙은 이러면 확정이 된 건가요? 핀로드 오렙 확정. 나의 그냥 본진 플레이입니다. 본진 플레이. 그리고 오십 세이브예요. 오십 세이브. 마자로 깨겠다라는 생각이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클로. 크리스탈 볼.
일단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어쨌든 나이트엘프가 자기가 원하는 사냥 숫자는 다 했거든요. 얼추 진짜. 그러고 나서 집에서 존버하면서 이 오십 병력 안 깨지면서 존버 타다가 마자로 깬다. 마자로 육십사 깨고 문엘 하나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문엘 하나 더 짓네요. 어택클로 살려나 해글을 살려나. 해글 하나는 좀 있... 예, 해글 그렇죠. 해글. 로라가 게임 잘하네. 예, 얘 무조건 해글이에요. 이거 어택클로 필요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무조건 많이 때려야지. 로라가 게임 잘하네. 아 근데 오히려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보면은 그냥 오십 세이브 하면서 undead처럼. 어차피 그리고 human이 올라고 안 하니까 올라고 안 하니까 존버 타는 게 맞죠. 에코아일에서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냥 무조건 멀티 밀려가지고 뭐, 아, 멀티 밀려서 졌어요, 이 그림 할 필요가 없죠. 지금 human은 인구수 줄이면서 삼 tier, 그렇죠. 삼 tier 보는 게 맞고 더 좋은 병력으로 지금 채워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나이트엘프는 세이브를 해놓은 다음에 더 좋은 병력으로 삼 tier, 완전 삼 tier 병력으로 지금 깼잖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마자 숫자가 조금 더 적다라는 거? 팔십까지 갈 수 있는 정도의 병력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렇죠. 그리고 힐스도, 그러니까 이거 캔슬하고 힐스 사고 막 이러지 않, 이랬던 거 아니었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멀티를 캔슬하고 힐스 두 장하고 무적을 샀다 뭐 이랬었던 것 같은데. 음... 뭐죠? 아, 데몬 헌터는 진짜 약간 부관 스타일이에요 지금 현재. 원래는, 원래는 얘가 좀 선봉장인데 이번에는 그냥 옆에서 있는 그냥 부관 스타일로. 다 약간 표효하는 애들이네요. 하울 오브 테러에다가 로어에다가. 음, 음.
이미 그냥 이번 판은 그냥 핏로드, 핏로드가 주인 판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자, 지금 오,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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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야, 뭐야, 광역딜 뭐야? 광역딜 뭐야 지금? 우후후, 우후. 실수 무조건 써야 돼 방금. 어쩔 수가 없었어요. 무적 포션 쓰고 그냥 썰어 제낍니다. 핏로드. 어, 지금 다른 거 보세요. 지금 미쳤어요. 포탈. 오. 어, 얘 포탈 탈 수밖에 없다. 방금은. 와, 씨. <laughs> 방금 싸움 뭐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음, 오, 방, 방첨탑. 아, 딜이, 이거 진짜 실수 두 번째 썼고. 자, 팔라딘. 팔라딘 전사. 플라잉 머신 큰 의미 없. 플라잉 머신이 지금 요정용 지금 이거 잡는데도 시간은 엄청 오래 걸리고. 바로 테러. 뒤에 병이 별로 없어요. 아이, 그냥. 아니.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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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와, 멀티 안 먹은 원 나이트엘프 거기다가 핏로드가 아 보존 아 보존 넘겨줬는데 실패. 데몬헌터 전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멀티 완성됐거든요. 그리고 지금 잡힌 숫자하고 지금 돈이 역전됐어요. 지금 보면 나이트엘프 돈 지금 천백 원입니다. 천백 원. 그러면서 멀티 완성이 됐고 핏로드 육 렙 찍겠어요. 이번 판. 둠가드 보겠다 이번 판은. 둠가드. 아까 전에 사이클 그 토네이도 한번 받고 데몬 더 샀습니다. 인구 칠십사. 나이트엘프가 이긴 느낌인데요. 그리고 이 핏로드가 무적만 있으면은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툭툭 써는 거는 이게 어떻게 뭐 막을 수가 없거든요. 저희가 돈만 많으면은 십오 초짜리 무적 포션도 사, 사고 싶을 거예요. 얘가 그냥 그 몇 초 동안 그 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냥 미친 광역딜이라 못 막는 광역딜. 그러니까 얘가 한 대 한 대 때릴 때마다 블리자드 이상 딜이 들어가는 거죠. 보면은 데미지가 최대 칠십, 지금 현재 현재 칠십이죠, 칠십. 근데 그거에 구십 퍼센트 해당하는 딜이 한 이 정도 범위로 미친듯이 들어가니까.
못 싸워요 지금. 나일이 못 싸워요. 결국 그냥 사냥을 엄청 많이 다 먹어가지고 핏로드가 오 렙을 에코알에서 오 렙을 그냥 찍어버렸고, 그 이후에는 지금 거의 뭐 핏로드 원맨쇼. 후방의 적이다! 인비지인 거 알지 않나? 방금 전에 봤, 보지 않았나? 일사나 예, 그냥 예, 그, 무시하고 넘어가는 무시하고 넘어가는 건가요? 칠십구 모탈팀 위주로 인비지 핏로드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플라잉 머신이 떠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인비지 핏로드가 대기를 탔다가 갑자기 후방에서 모탈팀 쪽에서 갑자기 나오는 그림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뭐 상상력으로 그냥 이것저것 할 수 있다는 거 생각만 하면 돼요. 돈은 많으니까 지금 나이트엘프가 이미 금광은 지금 이거 삼천오백, 여기는 이제 천, 천대. 지금 병력 지금 보면 일꾼 더 죽여가면서 최대한 좀 센 병력으로 모으려고 하는데, 캐슬 병력 센 병력으로 모으려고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 빨려 들어갔다. 예. 아, 핏로드 궁극기. 예, 그 아시죠? 둠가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둠가드가 dispel이 되는지 안 되는지 기억도 안 나. 아이템은 dispel이 되는데 얘가 dispel이 됐었나? 안 되면은 얘가 쿵 찍는 것도 너무 피곤하고. Dispel 돼요 얘도? 그러면 별로다. 이거 근데 제가 알기로는 dispel이 예전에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궁으로, 궁으로 쓰는 둠가드는? 아니었나? 뭐 보면 알겠죠? 예. 아, 저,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이게 핏로드 궁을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아이, 아이템 이름을 지금 이야기를, Demonic Peering이 이제 둠가드 저거 아이템인데, 와, 야, 워든 견제가 아니고 이제는, 야, 누가 워든 견제하냐? 어? 이제는 핏로드 견제지. 밖으로 나오면 데몬이 이러고 있고, 안에서는 지금 저 동물이 날뛰고 있고, 몬스터가 날뛰고 있고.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무적도, 무적도 있고 뭐. 예, 도망간대. 약간 울트라 리스크가 들어온 느낌? 그 스타투 울트라 그 범위 공격 되는 거 있잖아요. 예전에 한번 좀 사기일 때가 있었는데 몇, 며칠짜리 버그긴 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지에스엘 때 이천십 년 때인데 행성 요새 때리는데 옆에서 고치고 있는 에스씨비가 다 터져가지고 그 버그, 그 버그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기억나거든요. 그 김원기 선수가 그걸로 이겼던 거. <clears throat> 다진 게임이었는데 그걸로 이긴 거 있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없나 보다. 씨. 아니 근데 그거는 의도한 상, 의도한 버그가 아니었어. <laughs> 그냥 그때 그 스타투 맨 처음에 그거 때문 어쩔 수가 없었어 그거는. 뭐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은 패치라고 봐야 되는데 그 아마 영상이나 이런 거 있을 거예요. 그런 거 보시면은 아 무슨 장면이 대충 알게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인구수 구십구 대 구십. 왜 구십구지? 자, 위스까지 디토할 생각으로 지금 뒤쪽 보고 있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플라잉 머신 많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라잉 머신 많아가지고 자, 여기는 지금 다 후방에 적이다! 후방에 적이다! 후방에 적이다! 어, 야, 풀머 그래도 많이 쌓아가지고 위쪽 저, 저 친구들은 다 막아놨어. 오, 자, 시작해볼까? 오호! 인구수 구십삼, 팔십육. 오! 디토, 디토, 뒤에 디토 갑니다. 이거요! 자, 그리고 미러 이미지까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Illusion. Illusion 디토는 했고. 구십 대 팔십. 어, 많이 줄었어요. 나이트엘프 많이 줄었어요. 자, 조금만 먹으면은 나도 육인데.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먹으면 육인가? 하나 더! 아, 근데 육 찍어도 바로 자, 보존 보내고 가겠다라는 생각. 하나 더. 아, 육 레벨 찍고 가고 싶었는데 보니까 느낌은 육 레벨 찍고 보존 보내가지고 텔포 타고 오고 싶었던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텔포.
자, 핏로드 경험 천구백구십이인가요? 어, 육 레벨. 자, 둠! 누가 걸렸니? 모탈팀, 모탈팀! 나 강림 쿵! 어! 어! 아크메이지 포탈! 나 강림! Rain of Fire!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메이지! <laughs> 포탈! 아유, potion, potion, potion. 아, 무적 쓰고! 무적 쓰고! 야, 이 뭐야, 딜! 뭐야, 딜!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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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야, 여기, 여기 예천대 팔라딘 전사! 와! 지지! 아이씨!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이, 이 엔딩이 나올 것 같겠는데. 자, 마지막 구 경기에서 로라가 예, 석손 상대로 승리하면서 경기 스코어 칠 대 이로 로라가 승리합니다.